여기 캠핑장은 보성 뻘배 전시관이라고 내비에 치고 오면은 더 위치를 잘 잡을 수 있고, 이렇게 요거는 입구고, 말 그대로 뻘배 전시관이라서 여기는 어 보성읍 벌교라고 하면은 꼬막이 유명하죠. 저 뻘배 앞에 보이는 흰색 배를 타고 갯벌에서 조개를 채취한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보면은 여기 뻘배 형태로 만든 입구 쪽에 썰매가 있어요. 이렇게 어 애들이랑 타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쭉 입구로 들어와서 보면은 이제 여기 전시관 이 건물이 어 관리동으로 되어 있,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으로 화장실, 남자 여자 화장실, 그 다음에 식기 세척하는 곳, 그 다음에 트램플린. 트램플린은 있는데 지금 겨울이라서 지금 사용 금지라고 돼 있고, 요렇게 그래서 가운데 주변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중앙 기준으로 사이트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여기 관리동에서 이어진 이 건물 화장실 뒤편으로 또 사이트가 있어요. 그리고 중앙에 있는 텐트종, 텐트동을 지나서 쭉 오면은 이쪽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관리동 뒤편의 텐트동. 그 다음에 쭉 주변으로 해서 요렇게 바다 주위로 사이트가 이렇게 이어집니다. 바다 쪽에서 본 중앙 사이트 풍경입니다. 분주한 채윤, 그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는 불에 숯을 넣고 있었다. 왜 저렇게 하는지 이해를 할 수 없다. 그냥 봉지채 넣으면 되는데 왜 저렇게 하는지. 어우야. <laughs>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왜 이렇게 더워? 왜 이렇게 또 우리 이렇게 또 죽은 것 같지?
오늘은 저기 어 일단은 불을 지펴 가지고 어 숯을 만들어서 저 위에다가 석쇠 딱 올려가 어 메뉴 오늘 뭐지? 닭구이, 닭구이다. 맛있는 닭구이다 라는 겁니다. 자, 행복.
가자.
난 집게로 뿅. 바닷가에서 한번 찍어보자. 따라와요. Follow me, follow me. 오늘의 간식 기대하시라. 효과음. 짠! 벌교표 뿔소라입니다.
맛있겠다.
지대로입니다, 지대로. 자, 콩알 세팅. 소라는 됐고, 동강 막걸리. 처음에 맑은 걸로. 지금 이걸로. 밀키스. 자, 행복.
가자.
자, 하나 먹어볼게요. 저는 어, 살점이랑 약간 내장이랑 섞어가지고. 음.
맛있죠?
오늘의 메뉴 두둥 대패와 두둥 한우 대창 막창 뭐 섞인 것 같아요. 뭔데?
대창.
대창.
다시 찍어.
자, 오늘의 메뉴 두둥 대패와 한우 대창. 있어.
어, 곱창 왜 인사 안 해줘? <laughs>
응?
대창 곱창이잖아. 두 곱창이야.
아까 대창 곱창을 했잖아, 아빠가.
안 했어, 아빠. 다시.
오늘의 메뉴 두둥 대패와 두둥 한우 대창, 두둥 한우 막창. 끝! 또 이렇게 찍는 거는 별로 안 예쁘더라고. 행복!
가자.
오, 색감 거의 다 익어갑니다. 이제 부추 넣고.
안녕하세요.
어색하네. <laughs> 저희 곱창 먹다가 어, 맛없어서 어, 얼른 치우고 이제 후식 딸기 들어갑니다. 딸기. 오우, 딸기 주먹만 딸기. 오, 가운데 손가락 조심해요. 조심 조심. 음, 맛있게 먹고 있어요. 와, 진짜 좋아 보이네. 음.